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은 아빠 혼자서 이 마인크래프트 버튼 찾기 맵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Find the Button. 버튼을 찾으세요에 어서오세요. 어떤 버튼을 찾아야 될지 한번 헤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뭔가 있습니다. 그쵸?
네.
아, 맵을 만든 사람이 나오고요. Start the map. 오케이. 오, 오케이. 두 개의 버튼을 찾으라고 합니다. 두 개의 버튼이라 일단 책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네. 자, 한 레벨마다 버튼을 찾으면 다음 레벨로 넘어간다, 뭐 이런 간단한 설명입니다. 자, 이제 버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버튼 아니냐? 예, 한 개 찾았고요. 아주 재빠릅니다. 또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버튼아 어디 있니? 약간 바보처럼 해야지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버튼아 어디 있니? 아빠 두 개 찾아야 되는데 벌써 한 개 찾았어요, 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 좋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야? Get help. 아, 오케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저걸 누르면 되는데 아직은 괜찮아. 이거 시간이 있고 그런 건 아닐 거야. 아니야. 버튼 나와. 벽 이런 데도 붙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빠가 이 게임을 하다 보면 멀리 보는 관점을 가끔 잃어버리곤 하거든요. 그래서 멀리 보면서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자, 봅시다. 근데 여기 있다. 하하하. 히히, 예히. 자, 또 두 개의 버튼을 찾으라고 하네요. 자꾸 뭔가를 주고 있습니다. Help. 그건 있으니까요. 통과. 두 개의 버튼, 여기 문이 있는 걸 보니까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여기 뭔가 버튼, 해골이 있는데? 야! 해골! 왠지 버튼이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아니, 근데 여기 너무 밖이다 보니까 버튼 찾기가 살짝 힘드는데. 자, 또 얼음이라서 미끄러진단 말이죠. 버튼아! 버튼아! 여기 또 저 꼭대기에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 버튼이 크지 않기 때문에 멀리서는 잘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 나무에 있을 수도 있고. 버튼! 나와라, 버튼! 야, 이거 두 번째 판인데 벌써 help 아이템을 쓸 수는 없잖아요. 버튼! 나와봐, 버튼! 버튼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여기 숨어있나? 야! 야, 야, 야! 집 옆에. 이런데. 야, 이거 생각보다 까다롭네요. 자, 제일 밑으로 내려가보자. 이렇게. 어이구, 물이야, 이거. 언 줄 알았는데 물이었어요.
물이랑 얼음이랑 섞여 있는
네, 그러네요. 그럼 나 여기서 동상 걸리는 거 아니야?
것 같아요.
그래요?
경험치가 생겼는데 저기? 경험치 쪽으로 가면, 아! 버튼을 찾았고요. 하나를. 아, 지금 나무에 있을 수도 있구나. 그러면 굉장히 좋은 힌트였어. 경험치가 생기길래 뭔가 했지. 예전에 우리 그 공룡섬 맵 플레이 했을 때 아들이 구해야 하는 박사님을 죽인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쵸, 아들?
네.
그때 경험치가 생겨가지고 되게 웃겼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버튼 하나 더. 아니, 이렇게 쉽게 도움 버튼을 계속 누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바로 도움 버튼. <laughs> 근데 안 보여. 어디 생기는 거야? 다시
도움 버튼이 어디 떠요?
한번. 도움 이 포션을 쓰면은 거기에 힌트를 주거든요. 이쯤 있다 이런 거. 근데 지금 안 보이는데요? 어떡해요? 어떡해? 버튼. 아! 여기? 여기 눌렀잖아 아까. 이 근처에 있단 말이야? 또 이 근처에 있다고? 아닐 것 같은데? 버튼아! 버튼아! 그래, 어이없게 둘 다 같은 곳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그치 아들?
네.
근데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다시 한번 써볼까? 도움! 이봐, 여기 생기거든요? 여기 있다는 거잖아, 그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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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 근처가 확실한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뭘까? 어휴, 나 어디로 간 거야? 여기 집에! 집 안에, 아! 와! 와, 이렇게 디테일하게 숨겨놓을 수 있어? 여기선 도움 없이 아빠가 스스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대박이었다. 봤어, 아들?
네.
와, 진짜. 자, 갑시다.
저런 빛나는 거였습니다. 지옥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거든요.
네. 뭐가요?
저 뭐죠? 방금 그 발광석인가? 아무튼
아, 그래요? 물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건 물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건데, 물에는 일단 없습니다. 천장! 천장이 없고요. 여기 우물 둘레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 찾았습니다. 역시 하나 찾았고요. 하나만 더 찾으면 됩니다. 또 나무 같은 곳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이건 뭐야? 늪이야? 여기 빠지면 죽나?
아니요?
아, 그냥 물이구나. 버튼! 나와, 버튼. 나와. 지금 아마 그냥 게임을 하지 않고 이 화면을 보는 분들은 어쩌면 게임하는 저보다 더 빨리 찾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게임을 하면 몰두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멀리를 못 보게 돼요. 나와라!
또 이런 나무 같은 데 붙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어디 있을까? 선인장이 다음엔 아이고, 아이고, 아프네?
아파요.
나 몰랐네? 이야, 저 선인장 좀 무시무시하구나. 여기 우물이 있으니까 또 우물에 있을 가능성이 있겠지? 나 선인장이 닿으면 에너지 달린지 몰랐네. 천장 없고 물속에 꼬로로로로. 있냐 없냐? 없습니다. 어우. 자, 야, 이거 또 도움의 포션을 써야 되나? 자존심 상하잖아. 밤이 되고 있어. 밤이 되면 나 무서워. 이거 아들이랑 같이 하면 되게 재밌겠다.
네.
네, 근데 왜 안 하죠?
그냥요.
<laughs> 나무 둘레를 이렇게 돌아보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나무 둘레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하지만 없습니다. 나타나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셨는데.
네, 아직 다 모든 나무를 둘러보지 못했거든요. 안되겠다. 도움의 포션! 뭐야?
도움을 주긴 했나요?
아무 반응이 없어요, 지금은. 이런데? 이거 눈송이를 쓰니까 아들, 버튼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네.
한번 해볼까요? 도움의 포션! 여기 뭐가 있나봐? 어디? 여기 뭐가 있다는 건데, 이쪽으로 데리고 왔다는 건 분명히 무엇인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아니라, 그게 눈덩이 같은 엔더 진주가 아닐까요?
네? 예.
엔더 진주는 순간이동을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눈덩이 닮은.
잠깐만, 근데 이쪽으로 데리고 왔다는 건 여기 뭐가 있다는 건데, 분명히. 없잖아. 없잖냐? 어디 있다는 거냐? 어디? 어디?
그럼 일단 멀리 가봐요. 저 눈덩이를 사용해서.
여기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눈덩이를 향해서 저기!
이게 안 된다니까요?
그럼 여기 있다는 건데.
아들? 그러니까 여기 있다는 거야. 근데 어이구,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여기 몬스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긴 할 것 같은데 여기 뭔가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암시를 하고 있고요. 안 되겠다. 다시 도움의 포션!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왜? 야, 이제 이렇게 점점 어려워지는 건가? 이 근처에
앞으로 가보세요. 그거 나무 뒤.
나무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선인장. 야, 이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거 찾았어요?
아니요. 혹시 몰라서 도움의 포션을 몇 개 더 먹었어요. 내가 지금 너무 몰두를 하고 있어서 못 보는 건가?
어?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올려다보자. 아, 없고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없고 말입니다. 오히려 저기서 정면을 보게 했거든. 그러니까 그 정면을 따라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아, 여기. 어디 있냐? 아니, 이렇게 어려울 수 있나? 와, 아들.
네?
진짜 고난이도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바닥에 있나? 아닌데. 바닥에! 어디 있냐? 여기 벽 같은 데 있나? 올라가야 되나? 아닌데? 이렇게 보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 보는 곳으로 가야 되나? 책을 다시 한번. 없고요. 정면으로 가봅시다. 정면으로 가면 뭐가 있으면 좋겠는데 없단 말이에요. 아, 이거. 어디 있냐? 나무에. 없고요. 어디 있냐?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없죠.
도움의 포션을 쓰세요, 그냥.
썼는데 안 보여. 어디에 뭐가 나타나는지. 후!
경험치병 아닌가?
에?
경험치병 같은데.
아니, 아까 전에는 쓰니까 거기 표시를 해주더라니까, 아들. 이 나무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닌가? 아니면 이 나무 밑에서 올려다보기 없고, 한 바퀴 돌아보기 없어요. 오, 이거 후! 아이고, 후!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뒤로 가야 되나? 아무것도 없는데? 당황스러운데?
왜 아무것도 없을까요?
그러게요. 도대체 얼마나 시간을 끄는 거야? 잠깐, 상자 밑. 상자, 아, 없고. 이야, 요런 나무 사이사이. 나무 사이사이에 없고 말입니다. 여기 물속에는 분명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붕에도 없고요. 반대쪽 우물도 있었지? 반대쪽 우물 나무 사이사이. 없고요. 여긴데? 여기 지금 경험치들이 있었어.
우물 속에 들어가 봐요.
우물 속에 들어갔었는데? 꺼락꺼락꺼락.
그럼 위로 다시 올라가서 잘 살펴봐요.
야, 어디 있는 거냐? 그럼 여기서 도와줘 쓰면 뭔가 나오겠지? 안 나옴. 버튼! 버튼! 버튼 나와줘. 쓰고 또 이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이야, 버튼 나와라.
오버.
오버가 뭐야?
버튼 나와라, 오버.
<laughs> 자, 여기 경험치가 여기 생겼어. 여기 있다.
그러니까 거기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분명히 이 근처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둘러봐야 되나? 와! 허허, 이거 지금 여기에 계속 생겨, 경험치가. 들어가 보자. 반대쪽. 물속에 버튼이 없잖아. 어우, 숨차. 어우, 숨차. 아니, 반대쪽 우물. 반대쪽 우물. 요 부분. 반대쪽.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어프. 이거 오늘 미션을 수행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워서야 어디.
자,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자꾸 경험치가. 저
경험치 병이니까 나오는 게 아닐까요?
멀리 던져봅시다. 아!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어디? 여기서 도대체 시간을 얼마나 끄는 거예요? 여기로 오게 만드는데 이렇게 보게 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게 포션이 다 다른가? 그렇진 않은데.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이거 갈수록 더 어려워진다는 거잖아. 그치 아들?
네.
여기 봐. 경험치가 여기서 막 흐르고 있어. 여기거든? 여기 뭐가 있다는 건데. 여기 위에 있나? 없는데? 아! 뭘 원하는 거야? 나한테 도무지 왜 이런지 모르겠어. 막 깨! 깨가지고 이봐. 여기서 나온다는 말씀. 여기서 나온다는 말씀. 아들, 이 맵에 참여해. 같이 찾자.
안 돼요!
왜요?
싫어요.
아빠 혼자 고생하게 버려두다니. 아,
제가 들어올까요?
네. 들어와 주세요. 그래서 아빠를 도와주세요.
네, 이제 곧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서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급 참여하는 건 이번 영상에서 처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봅시다.
네, 제가 급 참여하겠습니다.
얼른 들어와 주시길 바래. <laughs> 아빠를 도와주길 바래. 오, 어세요.
이제 곧 갑니다! 오, 아빠다!
아들! 어서 도와줘.
저 눈덩이 좀 주세요.
저기 상자 열면 있어요.
오.
버튼 하나만 찾으면 되거든요, 아들.
네. 여기 주변에 있는 건 확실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그러는 것 같아. 하지만 보이지 않아. 투명한 버튼 이런 건 없을 거잖아요, 그쵸?
네, 마크엔 투명 버튼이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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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내가 찾아봐야겠어.
네, 한번 찾아봐 주세요.
여기 있을 리는 만무하고요. 없고 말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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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서와, 어서와. 잠깐, 여기 연못. 연못, 여기 물속.
물속에는 버튼 못 설치해요.
아, 그래요? 몰랐네.
물속에서는 웅크리기도 잘 못하고요.
네. 아, 자, 버튼 너 나오기만 해봐. 내가 아주 세게 누를 거야.
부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 버튼은?
아니야. 부수면 우리가 미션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완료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찾아서 눌러야 돼. 여기로 올라가 볼까? 여기! 여기 있다! 아! 와, 이거 너무하잖아.
이제 다음 곳으로, 여기는 지옥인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 한번 찾아서 또 한번 해봅시다. 와. 아니, 이게 힌트를 준다더니 꼭 힌트만을 주는 건 아니었어. 그치, 아들?
아니, 맵이 너무 넓은데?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거야, 아들. 한번 가보자. 어휴, 무서운데? 후. 아! 뭐, 몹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지옥에는 몹이 있지만 여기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요.
이거 막, 나중 되면 막 두 개 찾아야 하고 막 이런 거 아니었죠?
버튼을. 아니, 우리 원래 계속 두 개 찾았었어.
아, 그래요?
아까 전에 아빠가 하나 찾고 하나를 못 찾았었거든. 아빠 이 근처를 계속 찾을 테니까 아들도 그 근처를 찾으세요.
네. 난 좀 높은 곳에서 찾아봐야겠어.
그래. 그렇게 하도록 하세요. 아이고야. 자, 물 속에 있진 않겠지?
에휴, 버섯 속이구나. 아니, 설치 못한다니까요.
아, 그래요? 하지만 이건 게임이라서 할 수도 있지. 있을 수 없는 일인가?
아니, 그게,
네.
제가 해봤는데 물속에 설치를 안 됐어요.
네. 네.
그냥 부서졌어요.
아, 알겠습니다.
버섯 이런 곳에 있을 수도 있어.
아들이 안 된다고 하니 안 되는 것으로 알고. 버섯 위에 있을 수도 있겠다, 그치?
네.
너 어디냐?
저기 경험치인데?
어디? 경험치 아빠가 몇 개 썼거든?
네.
그래서 거기 있을 수도 있어.
예, 버튼이다!
눌러! 눌렀나요?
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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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버튼, 역시 첫 번째 버튼은 쉽게.
아이고. 아이고, 너 어떻게 올라갔냐, 거기?
네?
어떻게 올라갔냐?
아니, 제가 눌렀다니까요?
아니, 아니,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고.
저도 몰라요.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아, 어쩌고저쩌고? 그래, 역시,
저기 버튼 있다!
어디야?
그건 저도 몰라요. 원래대로 돌아가는 곳은 없는, 오케이!
어디였어?
일단, 절 따라오세요.
네.
근데, 이거 한번 사용해볼까?
처음으로 가는 거야.
아.
자.
아니, 아빠가 못한다고 누르면 안 되죠? 전화하는데.
아, 내가 누르면 다 눌리는 거야, 지금?
네!
아, 몰랐네.
어디였어, 근데? 아, 저기였구나. 뭐야. 뭐야. 눌렀어?
네.
<laughs> 뭐야.
나도 눌러야겠다. <laughs> 아니.
누르지 마봐. 아빠 간다. 오케이. 저 위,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가서는. 여기 못 올라가고. 여기 위잖아, 그치?
네, 이 위.
응.
일단 누를게요.
아! 아니, 아빠. 좀 해보자. 거기 못 올라갈 것 같고, 오히려 이쪽으로 안 되네. 와, 이거 이제 버튼을, 아니요, 있어봐요.
다시 누를까요?
버튼을 찾았는데, 저기잖아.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빠 생각엔 여기, 아, 아들.
네.
이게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여기.
아.
뭐야, 왜 못 올라가. 아. 그치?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뭔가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건 저도 아는데, 이 위에 이 보석 때문에 할 수가 있어야죠.
네. 오케이.
어떻게 했어요?
우후후후후! 예!
우와!
잘했지? 이거 뭐야? 무서운 맵이야. 용암 봐.
이건 또 다른 지옥입니다.
5개 찾아야 된대. 아들.
5개? 한 번에 그냥 훅 뛰어버리네?
예. 와, 여기서 5개나 어떻게 찾아?
눈블록을 한번 설치해볼까?
경험치를 막 쏘세요!
경험치 낭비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경험치 중요한 거예요.
여기 뭔가 지하 신전 같은 게 있고요. 여기 분명히 버튼이 있으리라. 죄송합니다.
아니,
네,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여기 경험치가 있군요.
오, 경험치. 거기 한번 찾아봐요. 아빠 다른 데 찾아볼게요. 뭔가, 무시무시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찾았어요?
아니요?
없어?
네, 아직까지.
그렇군. 여기.
나 용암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
죽겠죠? 야, 오늘 아마 이게 마지막 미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잘 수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지하신전을 다 뒤져봤어요.
없었어요? 근데 굉장히 엉뚱한 데 있을 수도 있어, 아들. 이런 계단 밑이나, 계단 밑, 이런 계단 밑.
오케이! 점프 성공.
찾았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점프는 성공했거든요.
네.
이제 많은 곳을 볼 수 있게 됐어.
계단 밑. 없고요. 버튼 한 개 찾았습니다.
그래요?
네. 눌렀고요.
나 방금 전에 용암에 빠질 뻔했어.
조심해야 돼요. 이제 4개만 찾으면 됩니다, 아들.
4개 많이 아니라 4개를 찾아야. 4개 많은 아니에요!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4개만이라고 하자, 우리. 정신승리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는 또 뭐야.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진짜. 자, 또 이런, 이거 뭐야. 경험치. 여기.
여기. 이런데 굉장히 엉뚱한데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렇게 한 바퀴를 뺑뺑 돌아봐야, 아, 여기는 없구나 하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용에 빠져보고 싶다.
안 돼.
어! 그래도 체력이 닳지가 않나.
아, 체력은 안 달아? 불행 중 다행입니다.
아, 그래서 선인장에도 그냥 아픈 표시가 뜰 뿐 체력이 안 달았던 거구나.
네. 네. 아하. 여기 없고 말입니다.
경험치도 안 나와요.
없어요, 여기 아들.
다행이다, 여기.
여기 없고. 아직 못 찾았어요?
네.
오케이. 경험치가 저기 생겼거든? 아들? 이 건너편에? 저기 있다, 버튼. 어떻게 건너가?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잠깐. 으!
됐다! 됐어요.
갔어요?
네. 웅크리게 해가지고 됐어요.
아, 눌러주세요.
자, 그럼 나도 경험치.
눌렀어?
네? 네!
갔다며?
이미 눌렀어요.
아, 저기, 아, 그러네.
경험치 병이 소용 없나?
아니야. 여기 넓어서 지금 잘 안 보일 뿐이야. 여기가 우리가 시작한 지점이지.
계속 던져봐.
저기 너가 던지는 거야, 저거 지금?
네.
저기 뭔가 엄청 많이 생겼거든? 보여?
아니.
저 위에? 불 위에?
오!
그치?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속에.
누를 수 있어? 어딘데 너?
눌렀어요.
아, 됐어?
아, 경험치를 많이 하는 게 좋네.
요 위에도.
잘 뛰네, 눈에. 계속 던지고.
그리고 저 위에도 분명히 있는 것 같거든요, 아들.
저 위에 경험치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으악! 아, 뜨거워! 뜨거워!
저 위에 있구나. 근데 저 위로 어떻게 가냐.
아빠 가볼게, 불 꺼지면. 계속 불 타고 있어. 아, 불 타오른다. 아빠 간다.
일단 이쪽으로 점프하고.
후!
있는지를, 저기 있다!
찾았어?
네.
왜 수그리고 있어?
수그려야 버튼 눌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한 개만 더.
야, 경험치!
여기.
어디?
이 또 생겼네, 경험치가.
그래? 그럼 여기 있다는 거잖아. 가보자. 야, 어딨냐?
저 위에서 계속 생기네?
어디?
이 위요.
2위?
다른 곳에서 던져보자.
그래.
저 위에서 계속 떨어지는데?
그럼 그 위에 불 같은 데 있다는 말인 것 같은데, 아들? 그렇지 않아?
네.
한번 가봅시다. 아, 또 뜨거워! 나 왜 이렇게 불타는 거야? 타오른다.
엥?
없어? 쏴본다.
없는데?
경험치 없어? 그 불타오르는 곳 위에 없어?
아니, 불은 설치할 수가 없어요.
아니, 우리가 저 위에까지 보진 않았잖아.
그렇긴 한데.
엑!
에이.
경험치병 아직 2세트는 남았는데.
난 많이 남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분명히 저 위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들 불타고 있냐? 어우, 내 아들 불타지 마!
일단 경험치병을,
이 위에 말이야. 저 완전 위에. 근데 올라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요.
아이! 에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니면, 저건 그냥 버그일 수도 있고, 지하에서 엄청나게 많이 생겼을 수도 있어.
한번 가봐요. 지하에 있는지. 있어요?
있던 곳에 계속 생기네.
또 속임수인가봐. 왜?
저기,
<gasps> 엄청 많이 쌓여있네.
여기 있다는 듯?
찾았어?
아니요?
없어?
여기 있다! 우와!
예헤! 하이파이! 계속 할 거예요?
네, <laughs> 이 판만 합시다.
아, 오케이. 3개만 찾으면 되니까요.
우와, 경험치병이 엄청 좋네.
경험치! 그러네. 경험치 저기 생겼어. 후! 아, 못 올라가네.
후.
아유, 흑요석인데 이거 그치?
네. 저기도 생겼어요.
저기 뭔가 버튼이 있는 것 같아, 아들.
여기 있다.
있어?
오케이, 한 개.
여기도 있는 것 같거든, 아들. 아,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여기도 있는 것 같아. 나와라! 아, 버튼 찾았습니다. 숙이고, 뒤로 물러서서. 안 돼? 예! 하나만 더 찾으면 되고요.
한 개만 더. 이제 많이.
경험치!
저기!
어디?
저기 엄청 많이 생겨.
아들 같이 가!
여기 있다.
후다다닥!
와!
자, 하이파이브! 오, 끝내도록 할까요?
근데 언제까지 해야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시작할 때는 아빠 혼자 시작했으나 인사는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었나요?
네.
그래요. 아빠와 아들은 아지렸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뿅.
뿅!